아, 결과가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이
음.
예.
나왔습니다.
예.
명현만 선수가 포기를 했어요. 중간에.
와.
아.
옛날에 돈프라이 다카야마 요시히로 때 다카야마의 눈,
거의 다카마의 얼굴에.
그렇죠.
어, 예.
예.
그 정도로 눈이 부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아, 좀
음.
안쓰럽.
안쓰럽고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음.
세월이 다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음.
일단 처음, 그러니까 백스테이지에서 이 경기가 훌륭하다 아니다 느끼는 첫 번째 그 요소는 뭐냐면 함성입니다.
음.
백스테이지까지 함성이 들리면 이건 훌륭한 경기예요.
야.
준비하고 있다가 아니면 뭐, 아, 경기나 볼까 하고 와, 우와, 그런 성공이다.
음,
음.
그래서 실시간을 보면서 오, 오, 예.
와, 그치.
거의 좀 뭐랄까 되게 훌륭한 경기. 그러니까 일단 가장 훌륭했던 이유는 upset이 가장
음.
음.
사람들한테 마음을 울렸을 거예요.
와.
사실 뭐 육 대 사 이런 게 아니었어요.
음.
한 팔 대 이, 어떤
칠 대 삼, 음.
예.
사람들은 그냥 구 대 일.
음.
네.
내가 저기 황인수가 이기면은 장을 지진다,
네.
전 재산을 건다.
어, 전 재산을 건다, 몰빵한다, 막 이렇게 얘기들이 나오고 있었던 찰나에 그 마치 이게 명현만 선수의 참교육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시리즈 중에 하나로 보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음.
뭐, 예, 예, 예.
문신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이미지가, 예, 그렇잖아요.
보여지는 게, 예, 예, 예.
실제로는 안 그렇지만 그런 좀 황인수를 명현만이 교육시켜줄 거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완전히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
혼내줘라. 뭐. <laughs>
음.
결과가. 음.
반대가 됐죠. 음.
정윤하 칼럼은 어떻게 보셨어요?
와, 이 정도 되는 upset 티케이오로 끝나는 거는 알렉산더 오츠카 대 마르코 우아스 이후로 거의 기억에 남는 거 아닌가.
음.
그때도 티케이오로 끝나잖아요.
네.
Oh, it looks like Marco cannot continue. Oh my, cannot continue. Alexander Otsuka back.
Upset의 위대함을 좀 느낀, 그러니까 하, 한국 종합격투기가 언젠가부터 약간 승자가 어느 정도 예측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아, 그 말을 얘기하죠. 예. 음.
매치업 자체가.
네.
뭔가 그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지 하여튼 대회사가 뭔가 배려를 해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upset이 거의 없는데 와, 이번에 upset 나오는 거 보고 오랜만에 한국 격투기 보면서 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음. 음. 맞습니다. 음. 아니,
생,
음, 음.
뭐.
상상을 못했던 다운이 나오니까
어우, 다운.
음.
예, 특히 다운.
어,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음, 음.
네, 감탄했습니다. 그래서.
유병학 기자는?
아, 근데 확실히 정윤하 기자님은 최후의 유괴 전문가가 맞으시고요.
음.
<laughs> 갑자기.
네, 아, 빗대는 그 예시가 너무 그, 그쪽이시고, 저는 일단 무엇보다 upset이라는 단어를 제 머릿속에서 잊고 살았어요.
아, 알렉산더 오츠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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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upset이 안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upset이라는 단어조차 잊고 있는 이 시점에 너무 멋진 보기 좋게 upset.
음.
그리고 경기 결과만이 아닌
음.
음.
일 라운드부터 모든 전략을 다 보여주고 확실히 잠식해나가는 그 모습.
음.
굉장히 인상 깊었고 강인했다.
음.
오늘 황인수 선수 너무 잘했다.
오.
음.
두말할 나위 없이 슈-,
네네.
맞습니다.
슈퍼스타의 탄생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거의 뭐 네이트 디아즈, 코너 맥그리거 이급으로 한국의 음. 어떤 스타가 탄생한 것 같아요.
네.
아, 아, 빌런.
그리고 이제 빌런이잖아요, 사실.
그렇지.
착하게 착하게 이렇게 온 게 아니라 조금은 뭔가 사람들한테 이질감을 느끼게 하는 존재잖아요, 사실 황인수 선수가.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반감을 가지고 있어서 좀 혼나봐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완전 이변을 일으키면서 사람들이 더 혼나게 만드는, 그 중에 한 명이 저였거든요.
예. 아.
아, 저는 무조건 이거는 아, 명현만 황인수 선수 기세가 좋지만은 연승도 하고 있지만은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좀 세상에 좀 따가운 맛을, 어, 쓴맛을 좀 이번에 알게 하고 더 크겠지 이거였는데 쓴맛을 명현만 선수가 봐버려가지고, 야, 이렇게 되면 뭐 황인수를 응원하지 않을 수 없죠.
음. 음. 쓴맛도. 오. 음.
어디까지 가는지.
음.
음. 황인수 선수의 추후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제가 백스테이지에서 들은 바로는 뭐 두 가지, 전 두 가지를 들었는데 그냥 던지기만 하겠습니다.
네.
일단 유에프씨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왔고,
음. 음.
음.
그리고 가장 뭐 논란이라면 논란, 그리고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는 김동현 선수 얘기가 있습니다.
음.
이 두 가지가 나중에 향후 그의 거취를 뭐 좌지우지하는.
네, 알겠습니다.
예.
요 얘기는 너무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뒤에 좀 밀어주고, 그러면 우리가 살짝 얘기할 게 명현만 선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이제 은퇴 수순을 밟아야 되는 상황인가요?
전 나쁜, 나쁜 뜻이 아니고 은퇴해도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응. 음, 이때쯤에.
나쁜 뜻이 아니라 그냥 이쯤에서 잘했고
음, 음, 음,
음,
지금까지 보여준 게 오늘 한 경기로 많이 무너지는 게 없어요.
음,
그냥 황인수 선수한테 진 거지 지금까지 입식 격투기 커리어에서 보여준 거는 항상 길이 길이 남을
음,
음.
역사하고 은퇴하는 게 나쁘진 않지 않을까 이렇게
음,
음.
생각합니다. 나쁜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이도 좀 있고 사업적인 부분에 좀 투자도 해도 되고
예예예. 네네네.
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좀 더 빡시게 좀 준비해가지고 황인수랑 이 차전 뭐 이런 거 말고 좀 의미가 있는 마지막 경기 정도를 하면 어떨까?
음.
제가 아는 명현만 선수는 제가 항상 링 옆에서 찍을, 사진을 찍을 때 사람을 치는 소리가 진짜 무자비한 선수였어요.
음, 음, 음,
벅벅벅벅벅벅. 근데 오늘은 그러니까 좀 멀리서 봤을 수, 멀리서 봐서 그럴 수도 있고 이거 이걸로 봐서 뭐 지는 모습을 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약간 그 모습은 좀 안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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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맥스에프씨에서 권장원 선수랑 경기할 때쯤에 보면 그냥 클리닉이거든요, 사실.
그때는 예.
권장원, 장원아, 이게 헤비급 이렇게 싸워야 돼.
예.
이걸 보여주는 경기였는데 그런 그림을 기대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예. 예.
그쵸.
어.
권장원 선수랑 둘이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어.
권장원이 그때 진짜 잘 나가던 헤비급 챔피언이었는데 눈 이렇게 깔고 있더라고요. 찍, 예.
기세에서 밀리고 있었다, 이미.
그런데 그런 기세가 하나도 안 느껴져요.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예.
기세가 많이 죽으셨고 힘이 많이 옛날에보다 붙이는 느낌 좀 들어서
예. 음. 음.
음.
기세가 너무 빠진 게 보여서 저는
음.
음.
그래서 좀 아쉽지 않나.
강습을 할 줄 알았거든요.
음.
이게 그러니까 권정훈 선수하고 다른 건 황인수의 기세예요.
음.
음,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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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절대 쫄질 않았어. 등장부터 아니면 어제 기자회견부터 이전에 있던 모든 자리에서 보면 너무 자신만만했기 때문에 네.
어, 예,
오히려 사람들이 아이 저거 허세다라고 봤는데 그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아니었잖아요.
예, 예,
그쵸.
저도 저도 자신 있었고 누가 어떻게 이길 수 있냐는 질문에 저도 자신 있어서 이길 수 있다는 말을 했- 했었고 그, 그 말의 책임을 저는 지는 겁니다.
이거 마치 지금 되돌아보면 자기가 무조건 이긴다고 알고 있었던 것처럼
예.
그쵸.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였죠.
자신, 어, 자신감이
어,
음,
있었어요.
미래를 본 사람처럼.
어,
음.
어.
음, 좀 그런 느낌까지 들었어요.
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너무 여유가 있어 보여서.
예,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마치 이 계산을 다 해놓은 것 같아.
예. 그 미래를 그린 사람처럼.
예.
어떻게 명현만이 뭘 가지고 올지, 내가 뭘로 때릴지,
예, 예,
음.
어떻게 경기를 풀면 이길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다 갖고 나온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예, 예.
음.
제가 그 말에 왜 백 퍼센트 동의하냐면 백스테이지에서 이렇게 경기 들어갈 때 모습을 제가 바로 옆에서 봤거든요.
음. 네네.
저한테 장난까지 쳤어요. 저
음, 음,
어.
제 one leg을 잡고서 막, 아, 기자님!
음, 음.
막 그랬거든요. 막.
와.
경기 전에, 어,
그래서, 어, 경기 전에 그래서, 어, 이야, 그런데 막, 그리고 명현만 선수는 입장할 때 잽싸게 제가 옆에 있는 거를 봤을 거예요.
음,
그런데 잽싸게 싹 들어갔는데 그 황인수 선수는 막 여유 부리면서 안녕하십니까 말하면서 너무 여유가 느껴져서 계산이 다 돼 있었고 확신에 너무 차 있다.
음, 음, 음.
음.
그런 느낌이 너무 드는 거예요.
음.
음.
일단 명현만 선수는 어떤 결정을 내리면 좋을까요?
음.
아니면 결정을 내릴까요?
아.
정말 너무 엄청난 그 입식의 레전드시기 때문에
음,
음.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니고,
음,
저도.
어쨌든 이분이 은퇴 시합 정도는 해주셔야 후배들이 보는 어떤 그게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예, 좀 어차피 유튜브 채널도 크고 사업도 크게 하시니까 적어도 하여튼 어떤 레전드로서 은퇴 시합 정도는 무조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링이랑 완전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시합할 때 뭔가 그 뭐 구석에 몰아놓고 패는 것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아. 음.
음, 음,
아, 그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환경은 있었겠지만 어쨌든 나이가 들어서 전성기 때처럼 빵빵 치는 느낌은 안 들긴 안 들었으니까
음. 뭐 없었어.
음,
은퇴할 때는 되신 것 같고, 다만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렇죠.
음,
눈물 흘리면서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음.
음.
해주는 게 맞고.
음.
권화술 어때요, 권화술?
<laughs> 왜, 아, 잠깐 왜
<laughs>
<laughs>
웃어, 건아서 왜 웃어?
너무 뜬금없나요?
<laughs>
정문홍 회장 잘했나요? 지금 장, 지난주에 대차게,
음. 아, 맞다.
아,
엄청, 어.
예.
어, 어, 제가 너무 섣불리
<laughs>
또 회장님께서 해오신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음,
예.
섣불리 너무 이제 공교롭게도 얼마 전에 그 블랙컴뱃 때 그 딥 대항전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때 너무 이제 약간 좀 어떤 감정적으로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제가 너무 섣불리, 아, 죄송합니다 회장님.
음,
참회의 시간인가요? 참회의 시간.
아, 오늘 근데 진짜 예상보다 훨씬, 물론
처음에.
음,
경기가 약간 좀 불완전 연수로 끝난 경기들이 좀 나와서 그렇지 전반적으로 아프리카 티비 십만 명
음. 음. 어우.
음, 음,
라이브 시청자, 그 다음에 뭐 관객들도 지금 사오천 명 이상이 실제로 왔고 <laughs> 유튜브 조회수도 몇십만씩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우. 네.
음.
두 분 유튜브도 지금 엄청난 뷰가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한 방 먹은 느낌이었습니다.
에.
음.
그리고 진짜 한 방 먹은 느낌 강하게 든 게 또 정문홍 회장께서 안 나오셨잖아요.
오. 네.
음, 음, 음.
와.
마치 저희가 떠든 걸 조금이라도 반영을
음. 아, 들었어요.
들었는지.
하셨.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오히려 막, 어, 좀, 네, 황인수 선수한테 오늘 한 방 맞으신 것처럼 그런
어.
음, 음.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야.
강원도 화이팅이고.
음.
강원도 화이팅! <laughs> 네.
강원도의 인물입니다. 예.
<laughs>
강원도 사람.
음.
<laughs>
우리 동의하십니까? 정, 정문홍 회장의 한 칼에 대해서?
아, 저는 저, 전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음. 기자회견 회견 이후에 바뀌었다.
역시 그거는 백 퍼센트라고 저는 장담할 수 있고,
백 퍼센트.
음.
아니라고 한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그 이후에 모든 게 변화가 많이 생겼고요.
어.
음.
그 이교덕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승부사였다.
음.
그는 승부사였고 승부사임이 뭔지를 보여줬다.
음, 음.
오늘 굉장히 성황리에 대회가 마무리됐고
어, 진짜.
음.
에.
너무 멋있는 대회였다.
근데 이거를 근데 한 방에 확 타올라가지고 끝낼 게 아니라
아.
네.
그렇죠.
드립을 쳐야 되는데
음.
네.
그건 이제 머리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